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입니다. 오늘은 성공한 자의 에스유브이라는 수식어를 가지고 있고 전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판매됐고 완벽하다고 불리는 BMW X5 삼 점 영 디젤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F바디 초창기 모델로 연식은 좀 됐지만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차량에서 제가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X5 삼 점 영 디젤 차량입니다. 어, 성공한 사람의 에스유브이라고 불렸던 차량으로 어, 도심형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F바디로 넘어오면서 엑스파이브는 에스유브이가 아닌 에스에이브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는데요. 어, Sports Activity Vehicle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그만큼 파워풀한 fun driving이 가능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F바디 초창기 모델로 십사 년형 십삼 년 십일월 등록했고요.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많이 적은데요. 전차주분께서 아주 애정을 갖고 관리했었던 차량으로 현재 BMW 엑스 세븐을 구매하시면서 차량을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대기업 성능업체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 충족하는 차량으로 현재 관리 상태 아주 좋은 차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어, 야간에 시인성 좋기로 유명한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라이트로 엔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가운데 그릴 보시면 비엠더블유를 상징하는 kidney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역동적이고 매우 강인한 인상을 주는 kidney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릴 가운데 보시면 전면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범퍼 좌우로 안개등도 들어가 있고요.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헤드라이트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본넷 보셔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어, 연식이 좀 된 차량이지만 본넷 관리 상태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색상은 진한 고동색으로 보시면 됩니다. 펄이 들어간 진한 고동색이고요. 야간에는 검정으로 보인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휠 타이어 보실게요. 이 차량의 휠 타이어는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십구 인치 알로이 휠 들어가 있고요. 휠에는 생활기스는 좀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어, 타이어 tread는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프론트 펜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에어 덕트가 있습니다. 앞에 범퍼도 이런 식으로 에어 덕트가 있는데요. 공기 저항 계수도 감소해주고요. 스포츠 에스유브이답게 이런 인테이크 기술로 엔진 열까지 배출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측면 보실게요. 측면 보셔도 어, 도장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세월이 있지만 어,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생활 기스는 있지만 관리 상태 양호합니다. 후면 보실게요. 뒤쪽 디자인도 매우 이쁜데요. 뒤쪽에는 테일 램프가 아주 크게 들어가 있어서 멀리서도 매우 시인성 좋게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 하단 보시면 스포티하게 듀얼 머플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BMW 엑스파이브는 이 단 분리형 테일게이트를 갖고 있습니다. 어, 간편한 짐을 넣고 뺄 때는 위에만 열면 되고요. 위에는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하단도 따로 개폐할 수 있는데요. 이거를 개폐하면 캠핑 및 여러가지 짐을 실을 때 매우 편리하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캠핑 가셔서 여기 위에 짐을 올려놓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요리를 하셔도 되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하고요. 적재 하중까지 매우 높기 때문에 여기에 걸터 앉아서 뭐 야경을 보거나 그런 용도로 사용도 가능하십니다. 트렁크 보시면 트렁크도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트렁크도 넓게 잘 나와 있어서 패밀리 에스유브이다운 면모를 갖고 있습니다. 이런 스크린까지 다 보유하고 있고요. 보시면 좌우측으로 레일로 고리가 장착되어 있어서 무거운 짐도 그물망으로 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보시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런플랫 타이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단부에 아주 큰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구도 다 보유하고 있고요. 이쪽도 수납 공간이 제법 큽니다. 전동 트렁크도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 보셔도 어디 도장 불량 상태 없고요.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관리 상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엑스파이브의 실내는 도심형 에스유브이답게 매우 댄디한 실내를 갖고 있고요. fun driving을 위한 운전자 중심의 시스템이 잘 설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 보시면 어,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약간 크랙은 있습니다. 연식이 있는 차량에서 측면에는 약간 크랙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트, 전동 시트 조정 가능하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몰딩 보실게요. 고급 에스유브이답게 이런 식으로 우드 트림도 들어가 있고요. 알루미늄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어, 생활 치킨 정도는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로시 패드 쪽 보시면 등화 관련 버튼들과 다이얼이 있습니다. 핸들 측면에는 고급 에스유브이답게 telescopic 전동 스티어링이 들어가 있고요. 열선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비엠더블유가 F바디로 넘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와이드 모니터로 다 변경이 되었고요. 어, 기본적인 번들 내비게이션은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핸드폰 내비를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모드도 조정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surround view 모니터가 들어가 있어서 주차 시에 매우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장점인, 어, 차량 정보도 모니터에서 다양하게 확인 가능하십니다. 어, 메인터넌스 관련 정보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엔진 오일량도 체크 가능하시고 공기압도 체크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애드블루 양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테크 컨트롤 들어가시면 차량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메시지를 확인 가능하십니다. 어, 에어컨은 당연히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보통은 버튼이 까짐이 많은데 이 차량은 그래도 관리를 잘한 편이어서 버튼 까짐이 거의 없는 차량입니다. 밑에는 씨디 체인저 들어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컵홀더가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BMW 차량답게 전자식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고요. 매우 편리한 전자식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 옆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에코 플러스 등 세 가지 모드를 선택 가능하십니다. 그 밑에는 주차 센서 버튼, 그리고 전방 카메라 버튼, hill descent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딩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키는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센터 콘솔은 좌우측으로 개방이 가능한 센터 콘솔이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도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일 열 관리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관리 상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엑스파이브의 이 열 시트는 매우 편리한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착좌감이 매우 편리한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장거리 운행 시에도 매우 편리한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일 열 시트 뒤쪽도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이 열 시트에도 열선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열 시트는 폴딩 가능하시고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폴딩이 가능합니다. 백 퍼센트 평탄화는 안되지만 매트를 깔고 사용하시면 충분히 차박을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BMW X5 삼 점 영 디젤 오 인승 차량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어, F바디 초창기 모델로 십사 년형 십삼 년 십일월 등록했고요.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매우 적습니다. 그만큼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잘했고, 어, 차량 관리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특가는 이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아주 관리 잘 되고 파워풀한 에스유브이인 BMW X5 삼 점 영 디젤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타 광고 사이트인 엔카 및 케이비차차차, 보배드림에서 비교해보셔도 전국 최저가 자신 있으니까, 어, 비교해보시고 저 박상희 과장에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뵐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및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